저는 지금 일단 2시에 호텔, 캡슐 호텔 체크인 하러 지금 가고 있습니다. 제가 머무는 숙소는 여기고요. 여기 이제 카페가 있고 카페 안에 이제 체크인을 할 수 있고요. 저 안에 엘리베이터를 통해서 올라가고요. 아무튼 굉장히 쾌적합니다. 네, 일단은 로커가 이렇게 돼 있고요. 여기에 QR코드를 찍으면 문이 열리고 밑에다가 짐을 놓고 위에 이제 수건하고 옷걸이 같은 게 있는 이런 형태입니다. 일단 여기서 샤워도 할 수가 있고, 일단 화장실 있고, 샤워는 저쪽이네요.
네, 여기는 이렇게 생긴 카드키로 모든 것을 합니다. QR코드 기반으로 엘리베이터도 타고 로커도 열고요. 한글로 된 안내도 주니까 편합니다.
네, 여기는 이제 씻는 곳이고요. 여기서 세수하고 샤워장이 이렇게 혼자서 딱 씻을 수 있게 되어 있고, 오케이. 네, 이렇게. 네, 저는 9층이기 때문에 이렇게 9층으로 가고요. 10층에는 라운지가 있다고 합니다. 가방을 일단 놓고 왔는데 상황 좀 보고 라운지도 한번 가볼게요. 네, 이쪽으로 들어가면 네, 일단은 제가 체크인해서 여기 지금 사람이 아무도 없어가지고 리뷰를 빠르게 해보면, 네, 이렇게 아늑하게 돼 있고 굉장히 깨끗하고요. 여기 라이트, 이렇게 라이트 조정 할 수가 있고, USB 포트, 요 포트가 없는데, 자, 그리고 전원, 자, 이렇게 배기가 있고요. 일본이 엄청 깨끗한데 여기 좀 오점이 하나 있네. 네, 괜찮습니다. 이 정도는 뭐. 이불 하나 있고요. 우와, 굉장히 아늑합니다. 누웠는데 이렇게 널널하고요. 이런 느낌. 잘 때는 와, 이거를 착 내려서 저 옆에다가 딱 걸면은 되는 것 같고, 네, 일단은 오늘 여기서 자는 사람들의 누가 이렇게 코를 많이 고는지에 따라서 결정될 것 같고, 혹시 모르니까 귀에 꽂는 귀마개 그것 좀 얻어야 될 것 같아요. 오늘 아주 따뜻하게 잘 잘 것 같습니다. 이 화장실 있고 쓰레기통 있고, 일단 엘리베이터가 남자용, 여자용으로 나눠져 있어가지고 여성분들도 안심하고 사용할 수가 있다. 1층은 카페랑 연결이 되어 있고요. 여기는 10층 라운지고요. 지금 아무도 없어가지고 요렇게 와, 옥상, 밤에 여기서 컴퓨터 작업하고 그러면 될 것 같고, 밖에 나갈 수 있나? 밖에 의자는 있는데 나가는 문이 피난 발코니 일단 이렇게 되어 있고요. 여기서 컴퓨터 작업하고 그러면 될 것 같습니다. 요런 느낌. 굉장히 깔끔하고요. 1층에 또 카페가 있어가지고 1층에 사람 엄청 많더라고. 거기서 뭐 간단하게 뭐 먹거나 여기서도 뭐 먹을 수 있다고 하네요. 뭐 도시락 같은 거 사와서 여기서 먹어도 될 것 같고. 네, 일단은 이 QR코드로 모든 것을 이제 하는 거 좀 인상 깊고요. QR코드로 엘리베이터도 타고 뭐 로커도 열고 뭐 그런 식으로 다 하고 있습니다. 네, 이런 거 인상 깊고 굉장히 깔끔하고, 일단 이거 2,900엔 정도에 제가 1박 예약을 해서 여기 이제 처음으로 캡슐 호텔을 경험을 해보는데, 캡슐 호텔 치고는 이제 2,900엔이면은 조금 이제 고급 캡슐 호텔에 속하는 것 같아요. 근데 저같이 잠만 자면 되는 사람들한테는 굉장히 아주 괜찮다. 굉장히 괜찮은 가격에 깔끔하고 너무 좋다 라는 거 참고하시고요. 여기는 나고야의 9hour라는 캡슐 호텔이에요. 여긴 밤에 한번 와보면 야경이 또 예쁠 것 같으니까 밤에 한번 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제가 아까 전에 그 타이완 카라아게 먹었잖아요. 그거 먹으면 저녁 안 먹어도 될 것 같다 그랬잖아요. 지금 9시 22분인데 진짜 배가 하나도 안 고파요. 근데 좀 뭔가 뭐랄까 좀 일단 한번 순찰을 좀 해보는 걸로. 아까 그거 5시 좀 넘어서 먹어가지고 혹시 뭐 맛있는 거 있으면 좀 먹고요.
네, 저녁에 잠자러 왔는데 다행스럽게도 저희 층에는 사람이 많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위층 같은 경우는 이런 식으로 계단을 통해서 올라갈 수 있게 되어 있다라는 거고요. 자, 바닥에 슬리퍼가 있으면 사람이 있고 이렇게 문 닫혀 있으면 사람이 있는 건데, 뭐 위에 한 명, 밑에 한 명, 그리고 저 이렇게 세 명 일단 확인이 됐고요. 이제 샤워하고 여기서 준 옷도 갈아입고 딱 세팅해서 누웠습니다. 아주 쾌적하고요. 그리고 자기 전에 충전 할 수 있도록 이렇게 세팅하고 다이소에서 산 1000엔짜리 이어폰 끼고 유튜브 시청하면서 꿀잠 잤습니다.
네, 아침 9시까지 자려고 했는데 아무래도 공기가 조금 이제 쌀쌀한 것 때문에 콧물이 자꾸 나서 일어날 수밖에 없었어요. 일단은 콧물이 나니까 샤워하러 좀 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제는 몰랐는데 여기 드라이기도 있었습니다. 드라이하고 아침 먹으러 나가겠습니다. 밖에 비가 오는 것 같네. 망했다. 우산 없는데. 네, 체크아웃 하기 전에 꼭대기 로비 잠깐 올라왔고요. 어저께 제가 여기 로비에서 컴퓨터 작업 좀 하고 있을 때 계속 여자분들만 들어오셔가지고 뭐 막 먹더라고요. 저희 방에 잠자는 방에 보니까 남자분들이 많진 않았어요. 보니까 한 4명 저까지? 3개 층이 있지만 다른 층에도 사람이 있겠지만, 오늘 비가 와가지고 어디 돌아다니진 못할 것 같고 역 근처에 있다가 빨리 집으로 돌아가야 되겠습니다. 오키나와로. 집 나오면 고생이라고 지금 이틀, 2박 3일이잖아요. 2박 3일 일정으로 나고야에 와 있는데, 원래는 제가 오늘 교토를 가서, 여기서 교토 가는 게 그렇게 멀지 않거든요. 그래서 교토를 가서 교토 찍고 그다음 오사카 가고 오사카에서 돌아갈까 생각했었다가 일단 첫날 와서 너무 춥게 자가지고 그 생각이 싹 없어졌고, 이제 어제는 그렇게 이제 춥지 않게 자긴 했지만 어쨌든 이거 좀 힘들다 확 느꼈죠. 그래서 집 나오면 고생이다. 빨리 오키나와로 돌아가서 좀 편하게 있는 게 어떨까 하는 생각입니다. 어제 여기 야경은 그냥 그랬어요. 그래서 찍진 않았고요. 네, 그럼 오늘 비 피해서 좀 돌아다녀 보겠습니다. 네, 여기 엘리베이터 탈 때는 카드키 이 QR을 이렇게 인식을 시키면 동작을 하는 그런 구조고요.